느끼고에서는 해피아이 교육 목표와 핵심 교육 소개, 특성화 교육 소개가 있겠습니다. 해피아이 교육 목표 소개에 앞서서 제가 선택한 이천이십오 년 새학기부터 새로 시작되는 프로그램인 발표력 수업은 발표력만 키워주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좋은 인성과 함께 자신의 생각을 당당히 표현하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도 경청하며 행복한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수업입니다. 또한 세상을 살아가는데 밑거름이 되는 자신감을 키워주는 수업입니다. 즐겁게 놀면서 배우는 바른 인성, 의사소통, 자신감 향상 수업이 바로 발표력 수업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해피아이 교육 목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해피아이 교육 목표는 첫 번째, 바른 인성의 리더로, 두 번째, 의사소통이 자유로운 리더로, 세 번째, 이십일 세기에 필요한 창의력을 겸비한 리더로, 네 번째는 예술 감성이 뛰어나고 삶을 풍요롭게 영위해갈 수 있는 그런 리더들로 자랄 수 있도록 해피아이 교육 목표를 이 네 가지로 정했습니다. 해피아이 교육 목표인 바른 인성과 의사소통의 원활한 소통을 위해서 발표력 수업을 선택을 했습니다. 두 번째, 창의력 교육을 위해서는 창의 미술과 오감미술, 실험과학, 블럭놀이 활동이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 예술 감성 교육을 위해서 피아노 교육과 바이올린 교육, 코앤코 교육이 이루어집니다. 다음에 해피아이 핵심 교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해피아이 핵심 교육은 첫 번째, 발표력, 두 번째, 언어교육, 세 번째, 피아노, 네 번째, 숲체험 활동입니다. 발표력 수업을 제가 선택, 선택하게 된 이유는 바로 발표력 수업은 즐겁게 놀면서 바른 인성과 의사소통과 자신감을 길러주는 수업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발표력 수업에 대한 영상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바른 인성으로 자존감, 자신감을 길러주는 의사소통 교육.
됐어, 됐어. 만, 만지지 말아봐. 네.
오 세는 성품요정 사랑이와 함께, 육 세는 마음친구 희망이와 함께, 칠 세는 발표친구 똘똘이와 함께 즐겁게 놀다 보면 어느새 좋은 성품이 쑥쑥, 자신감이 팡팡 자란답니다.
아니.
오 세 사랑 퐁퐁 말놀이 수업은 말놀이, 인성놀이, 주제 스피치로 사랑이와 재밌게 놀면서 마음속에 성품 씨앗을 심고 피워 좋은 성품 열매를 맺는답니다. 육 세 자존감 쑥쑥 발표교실 수업은 일 주 동화, 이 주 놀이, 삼 주 주제 스피치 활동을 하면서 열 가지 좋은 인성을 마음속에 쑥쑥 키우고 의사소통 능력도 척척 키운답니다. 칠 세 자신감 팡팡 발표교실의 수업은 주제 스피치, 협력놀이, 다양한 토론 활동을 통해 친구관계, 의사소통 능력, 자신감을 키워요. 일곱 살은 예비 초등학생입니다. 초등 프로젝트를 통해 좋은 습관을 기르고 학교에서 일어날 수 있는 상황들을 예측하고 준비한답니다. 그리고 수업 전에 칠 세는 긍정암심문, 육 세는 자존감 주문, 오 세는 성품 말놀이를 외치면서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알고 자존감을 쑥쑥 키워요. 그달에 배운 내용을 무대에 올라가 발표하는 경험을 통해 자신감까지 팡팡 키운답니다. 발표교실만의 특별함 느껴지시나요? 발표를 하기 위한 발표 수업이 아닙니다. 아이들의 마음에 자존감 씨앗을 심어주고 그 씨앗이 자라 튼튼한 뿌리를 내리면 자신감은 저절로 피어납니다. 바로 근거 있는 자신감이죠. 모든 교육의 바탕이 되는 사랑 퐁퐁 말놀이, 자존감 쑥쑥 발표교실, 자신감 팡팡 발표교실로 행복을 예약해요.
네, 영상 잘 보셨죠? 다음은 현재 발표 교실을 진행하고 있는 원장님의 의견을 잠시 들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발표 교실을 통해 아이들 전반적으로 자신감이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언어 발달이 늦어 걱정이 많았던 다섯 살 유아는 이제 유창하게 자신의 생각을 말하고 큰 소리로 발표하거나 인사를 하는 모습에서 부모님들과 선생님들은 감동받고.
처음에 우물쭈물하던 아이들이 이제 나 속상해 그러지 마라고 표현도 하고, 또한 친구들 또한 옛날에는 그냥 미안해 미안해 하던 친구들이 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가 너를 속상하게 했으면 정말 미안해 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방식이 많이 달라졌고요. 그리고 자신감 굉장히 당당해지고 자신감이 많이 생겼어요.
네, 다음은 저희들이 발표 교실에서 매달 한 번씩 근처 공원에 나가서 아이들과 함께 발표를 하는 시간을 갖고요. 교실에서 또는 견학지에서 근처 가까운 여러 장소에서 다양한 발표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자신감과 자존감을 높여주는 그런 활동이 매달 한 번씩 진행이 됩니다. 성공 경험이, 어, 성공 경험이 쌓이면 자신감이 생기고 실패 경험이 쌓이면 면, 면역력이 생긴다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경험만큼 소중한 교육이 없기에 매달 정기적으로 저도 함께 참여하면서 발표 데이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저희 핵심 교육 두 번째 언어 교육에 대해서 전문가의 영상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같아요. 네. 우리 아이 언어 발달 체크해 보기로 하고 언어 발달 비법까지 지금 전해드립니다.
말, 말이 의사소통을 위한 가장 중요한 수단이라는 건 다 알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을 잘하면 친구를 더 쉽게 사귈 수 있고 새로운 환경에도 더 잘 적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어는 사회성을 키우는 밑바탕이 됩니다.
언어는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는 수단입니다. 특히 이제 엄마 아빠의 보살핌에서 벗어나서 다른 사람들, 제이 제삼의 외부 사람들과 상호교류를 하는 데 있어서 언어는 필수적인 겁니다. 따라서 사회 적응과 대인관계 형성을 위해서 언어는 반드시 익혀야 될 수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읽고 말하고 쓰는 언어 구사력은 지식을 배우고 공부를 시작하기 위한 첫걸음이 됩니다. 뿐만 아닙니다. 언어 능력은 분노 조절 능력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미국 펜실베니아 스테이트 대학 연구팀의 논문에 따르면 언어 능력이 발달한 아이들은 자신의 요구를 전달하는데 감정 대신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분노를 덜 표출하게 된다고 합니다.
네, 영상을 통해서 보셨듯이 여기 영상에서 중요한 내용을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 대인관계를 형성시켜주고, 두 번째는 지식 공부의 첫걸음이 되고, 세 번째는 분노 조절 능력에 영향을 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세 번째 분노 조절 능력에 영향을 준다에 많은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보면은 아이들이 말이 언어로 표현이 잘 안 되는 아이들은 자신의 말을 언어로 표현하기 힘들기 때문에 짜증을 내, 내거나 울거나 떼쓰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언어 능력이 뛰어난 아이들은 완성형 문장으로 친구에게 어떤 상황에서 자신의 입장을 당당하게 표현을 합니다. 친구야, 네가 때리니까 내가 아프잖아. 때린, 때리지 말고 말로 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친구를 바라보면서 말을 하게 되면 상대 친구는 자기가 행동하던 그것이 자연스럽게 누그러지면서 친구와 다시 사이좋게 노는 관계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유아기 때는 그만큼 언어 교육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 세에서 칠 세까지는 언어 능력이 폭발적으로 발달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발표력 수업을 통해서 언어 능력, 의사소통, 발표력을 향상시켜주기 위해서 발표 교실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 수업에 대한 연령별로 말씀을 드리면 오 세에서는 다양한 말놀이로 바른 언어 습관을 형성시켜주는 활동을 하고 놀이, 놀이를 통한 발표 경험을 통해서 발표의 기초를 다져줍니다. 육 세에는 생각, 마음을 표현하는 주, 주제 스피치를 통해서 자신의 생각과 자기네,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활동을 하고 다양한 발표 기술을 습득하는 활동을 합니다. 칠 세에서는 토론, 관찰, 협력 등 초등학교에 가기 위한 대비 교육을 합니다. 그리고 읽고 쓰기, 말하기 연습을 통해서 발표력과 자신감을 향상시켜주는 그런 활동이 진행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핵심 교육, 피아노 교육에 대해서 전문가의 영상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좋은 태세가 많은데 피아노를 가르친다. 이거는 여섯 살 반 정도 손가락에 좀 힘이 있고 어떤 학원은 이제 한글을 떼면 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진정한 음악가라면 저는 한글을 못 이해해도 당연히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이론 수업 때문에 그런 걸 텐데 이론 수업 할 때 선생님이 읽어주시면 돼요. 옹기종기 모여서 거의 아이들 그런 식으로 수업하시던데 어린 아이들이니까. 그래서 육 세가 저는 좋고 육 세가 왜 적기냐면 대부분의 아이들이 칠 세 정도 되면 어 이쯤 되면 피아노 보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반발짝 빨리 시작하는 육 세 반 혹은 육 세 겨울방도 괜찮아요. 이때 시작하는 애들은 일곱 살 때 확 빨라져요. 일곱 살 때 시작한 애보다 여섯 살 때 시작한 애들이 비단 한 육 개월 정도, 삼 개월 정도 빨리 배웠다 해도 그게 차이가 나요. 참 신기하죠? 그리고 첫 스타트부터 내가 또래 아이들보다 일 년 정도 빨리 친 아이처럼 잘 쳐. 그러면은 이 아이가 갖는 자신감과 즐거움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빠르면 빠르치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섯 살, 일곱 살짜리 아이들 통제 잘 안 되잖아요. 뭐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통제가 잘 안 되는데 이 음악을 배우고 그것도 진지하게 음악을 배우면 좀 자세가 달라요. 어떤 task를 접하든 자세가 달라요. 그 피아노 보고 처음엔 더듬더듬 치다가 끝내 한 곡을 완료시키잖아요. 완료의 개념. 그런데 완료시킨 게 아름다운 노래야. 이런 성취를 맛본 아이들은 학습지 문제 푸는 게 그게 어렵겠어요? 그거보다 한 열 배는 어려운 피아노 악보를 들고 연주하는 걸 했는데. 그래서 육
네, 여기 영상에서 보시면 피아노 교육의 적기는 여섯 살 교육, 여섯 살이고 이 피아노를 치는 거는 악보를 보고 아이들이 글을 모르는 아이들도 악보를 보면서 피아노를 연습하면서 그 어렵고 힘든 곡을 완성하면서 노래 한 곡 한 곡을 완성하면서 거기에서 느끼는 성취감과 자신감은 학교 공부하고는 비교가 안 되기 때문에 그 어디에서 얻어지는 그 노력과 그 끈, 끈기와 힘든 과정을 거쳐가는 그런 교육이 학교 가서 공부하는 데에도 많은 도움을 준다. 다른 학습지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활동이기 때문에 다른 학습지는 쉽게 해결하는 그런 아이들이 된다고 여기에서 영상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빨리 돌렸는데 주로 내용은 그렇게 진행이 된 영상이었습니다. 그러면 저희 원에서 피아노 전공 선생님이 어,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성, 아이들 지도하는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전공 선생님이 어, 피아노를 지도하면서 개인적으로 피아노를 지도를 합니다. 그리고 지도한 그 내용을 아이들이 가서 자기 책을 가지고 연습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단계별로 곡을 완성해가는 그런 활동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일매일 피아노 활동이 이론과 실기 수업이 매일매일 진행이 됩니다. 그다음에 일 년에 한 번씩 재롱 발표회가 있는데 그 발표회에서는 아이들 칠 세 아이들이 어, 모두 나와서 한 명씩 나와서 자기가 한 명씩 발표를 합니다. 곡을 연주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우리 연주하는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칠 세 아이들이 이 정도 곡을 친다는 거는 대단한 실력입니다. 그것은 바로 육 세부터 칠 세까지 부단히 이 년 동안 끈기 있게 노력을 한 열매요 결과입니다. 그래서 음악을 접하고 초등학교에 들어간 아이들하고 음악을 전혀 모르고 초등학교 들어간 아이들하고는 많은 차이가 있겠죠. 모든 면에서 학습을 하는 그런 면에서도 그렇고, 이렇게 해서 여자아이, 남자아이 한 명씩 영상을 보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조금 빨리 돌렸습니다. 네, 이해해 주시고, 아까 피아노 전문가 영상도 조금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좀 빨리 돌렸다는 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하죠?
네, 잘하죠? 그 다음에 저희 마지막 숲체험 교육, 핵심 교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문가 영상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고 영상 안에서 그 핵심적으로 정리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숲체험 교육은 심리적으로 안정을 주고 학습 능력을 향상시켜주고 창의력, 독창성, 유창성을 향상시켜주고 공격성, 분노감을 조절을 해주는 그런 이점이 있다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이들이 즐겁게 숲에 가서 다양한 활동들을 하는데 숲체험 활동을 하는 것을 영상을 한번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그 일부분만 영상을 통해서 보시는데 숲체험 전문 강사 선생님하고 함께 활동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한 달에 세 번 내지 네 번 정도 즐겁게 숲체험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아주 숲에 가서 심신의 안정과 아까 말했듯이 학습 능력에도 도움이 되고 분노 조절 능력에도 어, 도움이 된다고 우리 전문가가 말했던 것처럼 이런 숲체험 활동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모습이 보이죠? 숲에 가면 너무 좋아합니다. 영상은 빨리 돌아가지만은 그 영상 속에 나와 있는 모든 것들은 다 눈에 보이, 보이시죠? 네, 다음은 마지막으로 해피아이 특별활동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해피아이는 육 세, 칠 세는 발레, 키즈댄스, 영어, 바이올린, 체육, 창의미술 육 세 발표력 수업, 오, 육, 칠 세 피아노 이론 공부는 피아노 전공 선생님이 매일매일 지도해 주시고요. 칠 세는 과학, 이렇게 육 세, 칠 세, 칠 세는 활동이 이루어지고요. 삼, 사, 오 세는 오감미술, 체육, 오 세 발표력 수업, 키즈댄스, 영어, 쿠앤코, 회랑 수업이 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요일별로 보면은 육 세, 칠 세는 월요일, 삼, 사, 오 세는 이렇게 월요일은 키즈댄스, 발레, 피아노, 그다음에 삼, 사, 오 세는 키즈댄스, 발레, 화요일은 창의미술, 과학, 발표교실, 피아노는 매일매일 이론과 실기가 매일매일 진행됩니다. 육 세, 칠 세를 대상으로요. 그 다음에 삼, 사, 오 세는 코앤코, 이렇게 수요일은 체육, 목요일은 바이올린, 키즈팡, 아트팡, 금요일은 영, 영어, 이렇게 활동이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예, 외부에서 오시는 강사 선생님을 통해서 이렇게 활동이 진행되는 것도 있고요. 발표교실 같은 경우에는 교사분들이 교육을 받아서 그때그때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해피아이 교육 목표와 그 다음에 프로그램 내용과 핵심 교육을 우리 여러 어머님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피아이 원장입니다. 감사합니다.